디자이너 그룹.
기능거지.
샐러드볼입니다. 샐러드볼. 샐러드볼.
마크모크.
샐러드 볼이고요. 준비 많이 했는데 미흡한 게 좀 아직 많긴 많죠. 그냥 뭐 떨리는 건 없고요. 학생도 아니고 <laughs> 그 여러 가지 문화랑 그런 인종들이 섞여 있다는 뜻에서 그런 색감이나 컬러, 그런 패브릭 같은 걸 섞어서 하나의 룩을 제시하겠다.
윤희정입니다. 원래는 모던함과 시크함을 mix and match해서 그래픽 티셔츠 쪽으로 해서 좀 중점적으로 해서 지금 좀 떨려요.
이 브랜드는 쌀들라 린이고요. 달의 공간이라는 뜻이고요. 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<laughs> 의미에서 지은 거예요. 저는 저희 브랜드 컨셉이 비대칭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나온 옷들도 앞뒤가 다르거나 뭐 hemline이나 이런 게 다 비대칭으로 나왔어요. 예, 약간 긴장돼요.
아틀리에 넬섭이고요. 그 컨셉이 비예요. 비에 관련된 건데, 그러니까 그 한 방울의 빗방울에도 영혼이 있다라는 그 주제를 갖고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여성스럽고 좀 디테일이 강한 옷들로 전개를 했어요. 좀 떨리는 거는 없고요. 이제 모델 신발이 <laughs> 잘 맞으면.
Had you there in the palm of my hand. Saw that smile you gave that guy Haven't seen that smile such a long time. Don't do this to me again.
Envelope예요. 미를 창조하고 찾아간다는 그런 의미로 심미전이라는 그 뜻을 풀어내려고 했고요. 의상이 보시면은 all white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각각의 컬러들이 주는 개성들이 따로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개성들을 배제하기 위해서 all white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
Complicated 디자이너 김환이라고 합니다. 과거 회상을 하면서 저의 흔적을 이제 계속 찾아나간 과정인데, 이건 이제 첫 번째 이야기로 해서 떨리기도 하고 흥분도 되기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.
47.5도 트래픽필즈 디자이너 윤소연이에요. 저희 컨셉이 속사정이라는 The Inside Story라는 제목이었고요. 일단 소주 100병 정도 먹고 싶고요. 근데 떨린 것보다 일단 쇼가 실감이 안 났어요.